안녕하세요 여러분, 희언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상반기에 샀던 아이템 중에서 진짜 이건 너무너무 잘 샀다 하는 제품들을 딱 다섯 가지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거예요. 일단 첫 번째는 바로 이 제품입니다. 에스쁘아의 비글로우 스틱 파운데이션. 제가 사실은 이번 상반기 때, 어, 뭐 쿠션도 구매를 했었고 스틱 파운데이션도 구매를 했었고 리퀴드 파운데이션도 구매를 했었는데, 그 중에서는 이 아이가 단언컨대 저는 가장 후회를 안 하는 아이템이고, 그리고 모든 카테고리를 통틀어서도 이 제품이 정말 산 것에 있어서 후회가 안 가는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지금 밖에서 좀 푸닥푸닥 하는 소리가 들리실 수 있는데 저희 집 강아지가 혼자서 신나게 놀고 있답니다. 너그러운 마음으로 양해 부탁드려요. 저희 집 아이가 지금 기운이 넘쳐요. 일단은 이 제품을 여러분 제가 얼굴에다가 한번 발라볼게요. 제가 아주 잘 써서 여기 입구 부분에 이미 좀 이렇게 제품이 막 묻었거든요. 이 제품을 보실 때 눈여겨보셔야 할 거는 컬러가 아니라 여러분 텍스처랑 그 다음에 끝났을 때, 그러니까 메이크업을 다 하고 났을 때 퍼포먼스를 위주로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얼굴 반쪽에다가만 먼저 발라볼게요. 그래서 오늘 일부러 이렇게 부담스럽게 앵글을 가까이로 당겨서 지금 찍고 있거든요. 이 아이를 요렇게 발랐을 때 여러분 보시면 광이 살짝 돌아요. 그죠? 그래서 커버력이 있는 제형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광이 돌아서 메이크업을 하고 났을 때 얼굴이 건조해 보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거를 물 먹은 스펀지로 두드려줬었는데 오늘은 그냥 마른 스펀지로 한번 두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름이다 보니까 뭐랄까 수분감보다는 그냥 얼굴에 딱 피팅되게 메이크업을 하고 싶어가지고 오늘은 일반 스펀지 물 안 묻혀서 해볼게요. 어? 저 남편한테 전화 왔어요, 여러분. 잠시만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이쪽이 지금 바른 쪽이고 이쪽이 안 바른 쪽이거든요. 코 부분은 아직 제대로 안 발랐는데 이 볼 부분만 봤을 때 바른 쪽 그리고 안 바른 쪽 보시면, 제가 요즘에 사실은 그 레이저 를 받고 있다고 했잖아요. 토닝을 받고 있어서 <laughs> 기본적으로 얼굴에 좀 잡티가 많이 없어져 있는 상태이긴 한데, 그래도 이쪽이 안 바른 쪽, 이쪽이 바른 쪽 봤을 때 머리카락? 바른 쪽이 훨씬 더 깨끗해졌죠. 그리고 보시면 광이 살짝 이렇게. 그리고 얼굴도 적당히 화사해지거든요. 제가 평소에 이십일 호를 바르는데 지금 이 제품은 아이보리라는 컬러를 구매를 했어요. 근데 제 기억에 이게 가장 밝은 호수가 아니라 두 번째로 밝은 호수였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끝에다가 스펀지에다가 묻혀서 코 부분 보시면 요런 데 끼임이 하나도 없죠. 그죠? 요런데. 그래서 이렇게 메이크업이 커버력도 어느 정도 있으면서 굉장히 깔끔하게 잘 돼서 저는 올해 상반기에 구매했던 아이템 중에 일단, 어, 뭘 소개시켜드리지 할 때 가장 먼저 생각났던 게 사실은 이 제품일 정도로 요거는 정말 너무너무 괜찮은 제품이었습니다. 저는 요거 다 쓰면 재구매 의사 백 퍼센트예요. 그래서 일단 메이크업을 시작했으니 반쪽도 마저 하고 올게요. 자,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양쪽에 다 얹었습니다. 이마하고 다 터치를 해줬어요. 그 다음에 제가 두 번째로 뽑았던 베스트 아이템은 바로 에뛰드 하우스의 contouring 제품입니다. 제가 평소에, 어, 영상에서 굉장히 자주 사용했던 제품이죠. 이 제품이요. 에뛰드 그림자 쉐딩 일 호 재창조. 이 제품은 뭐 항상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요렇게 두 가지 컬러로 나뉘어져 있고요. 위에 있는 컬러가 톤앤톤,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컬러가 무드온이라는 컬러인데요. 이 제품의 여러분 가장 큰 강점은 제가 사용해보니까 투명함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쉐딩을 할 때 이게 컬러가 텁텁한 게 아니라 투명하게 올라가다 보니까 초보자이신 분들도 굉장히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컬러가 거기다가 이제 두 가지 톤이 있잖아요. 그래서 투명한데 이게 명도가 다른 두 가지 컬러가 있다 보니까 쌓아 올리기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 영상에서 자주자주, 어, 보여지는 것만큼이나 실제로도 정말 자주자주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특히 이 컬러들 중에서 저는 이 위에 있는 컬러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벌써 약간 아래 히트 팬이 살짝 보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을 제가 한번 이쪽 볼에다가 사용을 해볼게요. 지금 연한 컬러부터 발라볼 거거든요. 이렇게 있을 때 얘를 이렇게 바르면 컬러가 올라오죠. 벌써 여기 음영이 이렇게 졌어요. 그래서 요게 제가 보니까 초보자분들도 사용하시기 너무 좋고, 평소에 음영을 넣고 싶긴 한데 나는 막 너무 과하게 넣는 거 싫다 하시는 분들 완전 강추템입니다. 진짜 연하게 들어가요. 지금 요것만 사용했는데도. 그래서 저도 굳이 두 가지 컬러 다 사용 안 하고 이 연한 컬러만 사용하는 경우도 왕왕 있거든요. 제가 조금 더 진한 컬러를 한번 얹어볼게요. 여기 귀 뒷부분에 확실히 음영이 더 많이 생기죠. 얼굴 이렇게 정면에서 봤을 때 이 부분이 조금 가려지도록, 특히 이 부분. 저는 여기에 항상 얼굴살이 좀 많았어서 연한 컬러로 살짝 블렌딩 해주듯이. 제가 지금 저기 있는 모니터를 보면서 확인하느라고 눈알이 종종 돌아갑니다, 여러분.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이제 쉐딩을 한 쪽이고 여기가 안 한 쪽. 확실히 이쪽이 조금 더 갸름해 보이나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죠? 이제 반대쪽을 한번 해볼게요. 아니, 원래는 메이크업을 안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이게 퍼포먼스를 보여드리려면은 하는 게 낫잖아요. 그래서 모든 카테고리 제품을 제가 골고루 최고 제품으로 뽑은 건 아니지만 일단 뽑은 제품들로는 음, 볼살이 원래 이쪽이 더 많나 내가? 아무튼 뭐 요러합니다. 넣었을 때. 그래서 요렇게 쉐딩을 넣어줬고요. 참고로 코 쉐딩을 할 때는 저는 이거보다는 아멜리 아이섀도우를 조금 더, 어, 많이 사용을 하긴 하는데, 일단은 그 제품은 이번에 상반기 베스트템에는 제가 꼽지 않았기 때문에 보여드리지 않을 거고, 그 다음에 이 쉐딩만큼이나 제가 또 되게 잘 샀다고 생각하는 아이템이 이 아이도 메이크업 영상에 자주 나왔던 것 같아요. 바로 이 제품. <coughs> 클리오 프리즘 하이라이터 듀오 일 번 크림 피즈 컬러입니다. 요게 또 이제 저는 굉장히 잘 샀다고 뿌듯해하는 아이템인데요.
안에 내용물을 보여드리면 요런 컬러 구성입니다. 위아래가 컬러가 다르죠, 여러분? 아래가 더 핑크색이고 위에는 어, 샴페인 컬러고요. 그리고 펄 입자 보이시나요? 펄 입자를 보시면 위에 샴페인 컬러가 펄 입자가 더 크고 아래 핑크가 더 작아요. 그래서 발랐을 때 아래는 되게 쉬머한 느낌이라면 위에 있는 펄은 굉장히 조금 더 볼드하고 더 반짝거리는 느낌을 주거든요. 그래서 저는 메이크업을 할 때 이 쉬머한 컬러 있잖아요. 이 쉬머한 컬러를 코에다가 많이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볼드한 샴페인 컬러의 펄은 어, 여기 광대에다가 하이라이트 줄 때 아니면 눈두덩이에다가 하이라이트 줄 때 많이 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코에다가 이렇게 하이라이트를 줄 때 하이라이트 되게 예쁘게 올라가죠. 웨이크메이크에서 샀던 하이라이터도 굉장히 좋긴 했었는데 어, 저는 걔보다는 얘가 훨씬 낫더라고요. 이렇게 코에다가 하이라이트 줄 때는 핑크색 컬러를 많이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볼에다가 포인트를 주고 싶을 때는 조금 더 볼드한 펄을 이렇게 보이세요? 확 올라오죠? 이렇게 펄을, 펄 하이라이터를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래서 고개를 돌릴 때 이렇게 광대 부분이 빛나게 반대쪽도 발라줄게요. 이 제품은 정말 사용 잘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하이라이터가 어, 세 번째 잘 샀다 싶은 꿀템이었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아, 사실 되게 고민을 했었는데 어떤 제품이냐면 바로 아멜리 제품이고요. 아멜리의 요 아이섀도우입니다. 발레리나. 보이죠? 요 발레리나 컬러. 이 아이를 제가 베스트로 꼽은 이유는 일단 첫 번째는 요 컬러예요. 컬러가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얌전한 청순한 발레리나 핑크 컬러거든요. 그리고 흰 빛깔이 굉장히 많이 섞여 있어요. 그러니까 화이트기가 굉장히 많이 섞여 있어서 이걸 왜 상반기 베스트템으로 꼽았냐? 어, 블러셔로 사용하기에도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아이섀도우 베이스로 사용하기에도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를 제가 한번 블러셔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컬러가 보일 것인가? 나의 머리카락.
보이십니까? 이 컬러가 굉장히 예쁘죠? 나 순간 너무 갑자기 예쁜 척하는 느낌이었어. 살짝 소름 돋네. 제가 이 부분에다가 집중적으로 발라볼게요. 아, 예쁘다. 되게 예쁘죠? 이게 발레리나 핑크 같기도 하면서 어떻게 보면 살짝 피치처럼 느껴지기도 하면서, 왜냐면 요게 컬러가 전반적으로 원 베이스다 보니까 그런 것 같거든요. 그래서 바르면 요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조금 웜 혹은 뭐 봄웜에서 여름 쿨 걸치신 분들, 요, 요런 분들이 사용하시기에 굉장히 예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컬러고요. 반대쪽도 발라볼게요. 반대쪽도 얼굴 중앙에서 살짝 감싸게. 요런. 헉! 컬러 되게 예쁘다. 근데 이렇게 보니까 또 오늘은 또 약간 복숭아처럼 느껴지네요. 이게 컬러가 살짝 걸쳐 있다 보니까 이 베이스에다가 어떤 컬러를 깔았느냐, 그러니까 이 파운데이션이 약간 옐로우 베이스냐 핑크 베이스냐에 따라서도 어, 살짝 다르게 컬러가 발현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컬러가 되게 묘하거든요. 정말 이거 어떻게 보면은 발레리나 핑크고 어떻게 보면은 또 약간 피치의 느낌도 없지 않아 있어요. 굉장히 오묘한 컬러? 그래서 저는 오늘은 또 얹었는데 굉장히 또 피치 같은 이런 느낌이 또 올라오네요. 근데 무튼 되게 예뻐요. 결론은 이게 피치로 더 많이 발색이 되던 아니면 발레리나 핑크로 더 발색이 많이 되던 너무 예쁘다는 거? 그게 중요하지 뭐. 예쁘면 장땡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블러셔로도 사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이건, 이런 건 이제 베이스 컬러다 보니까 그냥 손가락에 이렇게 묻혀서 아이섀도우 베이스로도 여러분 사용할 수 있어요. 물론 티는 별로 안 나지만 이렇게 베이스 컬러로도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이렇게 해서 아이섀도우 이렇게 베이스 컬러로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아니면 이렇게 블러셔로도 사용할 수 있고. 이거 은근히 꿀템이에요.
그래서 저는 생각보다 사실 막 그렇게 뭔가를 막 기대를 하고 산 친구는 아니었는데, 아니 얘가 사고 나서 보니까 생각보다 자주자주 손이 가게 되는 거지. 거기다가 컬러가 또 세상 얌전해서 저처럼 평소에 혹시 이제 메이크업을 진하게 안 하시는 분들은 사용하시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꿀템이었고, 그 다음에 마지막 꿀템은 바로 마스카라 제품. 진짜 엄청나게 많이 사용하고 있는 <laughs> 에뛰드의 컬픽스 마스카라 브라운 컬러. 요거이 저의 마지막 꿀템이고요. 이 아이가 좋은 점은 컬러도 브라운이라서 굉장히 자연스럽지만 발릴 때 굉장히 깔끔하게 발리기도 하고 그 다음에 컬링이 되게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 마스카라를 마지막 상반기 베스트 파이브 아이템으로 한번 골라보았답니다. 제가 한번 또 마스카라를 그럼 해봐야겠죠? 지금 이쪽 눈이 뭔가 꼭 모기 물린 것처럼 살짝 눈두덩이가 부어있는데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마스카라 하기 전에 일단은 뷰러를 이렇게 이쪽 눈에만 먼저 한번 해봤고요. 제가 이 마스카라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브러쉬는 여러분 이렇게 생겼어요. 굉장히 짧아요. 짧아서 저는 되게 깔끔하게 발려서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근데 얘가 약간 굳었나 싶어요. 아, 이쪽 눈이 확실히 부었어. 여기 쌍꺼풀이. 뭔가 이렇게 이게 내려오는 거 보이시죠? 부어가지고. 이렇습니다. 발랐을 때 모습. 옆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런 것도 이렇게 보여드려야지. 되게 컬링 잘 돼요, 여러분. 그죠? 컬링이 매우 매우 잘 된다. 이 각도로 보여드리니까 제가 오늘 추천했던 템들의 장점이 다 보이네요. 되게 이 투명한 듯 깔끔하게 발리는 이 베이스 컬러 밀착력 되게 좋고, 그 다음에 자연스러운 쉐딩에다가 요 지금은 좀 피치같이 나왔지만 컬러가 발레리나 핑크와 피치 컬러 어딘가에 걸쳐있는 그런 예쁜 웨어러블한 컬러, 그리고 요 마스카라. 이렇게만 해도 벌써 메이크업이 여러분 다 되잖아요? 일단은 반대쪽 눈도 마스카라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짠! 요렇게. 이쪽 눈은 컬링이 더 잘 됐어요. 이쪽 눈은 그죠?
무튼 이렇게 해서 저의 상반기 베스트 파이브 아이템은 모두 선정이 <laughs> 완료되었습니다. 오늘 참고로 혹시 무슨 립 발랐냐고 혹시 물어보실까봐 말씀드리자면 샤넬의 루즈 코코밤 구백이십이 번 패션 핑크 컬러를 발랐어요. 아이고. 자, 이렇게 끝났습니다. 갑자기 엔딩 멘트를 약간 까먹었다 그래야 되나? 뭐 외우고 하는 건 아닌데 갑자기 타이밍을 놓쳤다고 해야 하나? 무튼 그렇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최대한 한 큐에 끝내려고 노력을 했는데 어땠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아이템들은 그리고 어, 그렇게 비싼 아이템이 없거든요. 의도를 한 건 아닌데 뽑아놓고 보니까 사실 가성비로 따져도 굉장히 괜찮은 아이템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나중에 혹시 여유가 되시면, 기회가 되시면 매장 가서 테스트를 해보셔도 도-, 좋고 뭐 구매를 하셔도 좋고 정말 괜찮은 제품들이거든요. 그리고 몇 가지는 이미 워낙 유명한 베스트셀러 템으로도 정평이 나 있는 제품들이기도 해서 어떤 분들은 좀 뻔하지 않냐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어, 솔직하게 제가 샀던 제품들 중에서 모든 것들을 고려했을 때 가장 좋았던 아이템들을 소개시켜야, 소, 소개시켜야 하, 소개시켜드려야 하는 건 맞으니까 그렇습니다. 안녕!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이빠이.